어떻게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엉망진창이죠. 네, 제가 지금 이 지금 여기, 여기 인터넷으로, 인터넷으로 지금 배송된 제 다육이들을 특히 다 쌀로 철화, 쌀로 철화들을 지금 식재를 하려고 하는데 보셔요. 얘를 처음부터 가를게요. 아, 지금 가르는 게 아니라 나중에 갈라야 되나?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이거 일단은 식재를 하고 나중에 갈라야 되겠다. 여기가 딱 갈라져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자, 이렇게 일단 식재를 해요. 왜냐면 여기 가르는 게 지금 좀 부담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그럼 또 말렸다가 식재를 해야 되니까 얘는 아, 어떻게 해 이거 그냥 그냥 뽀갤까? 아, 진짜. <laughs> 아, 정말. 어. 나중에 또 뽀개야 되잖아 어차피. 음. 고민하고 있어요. 이게 지금 뽀개져야 나중에 예쁘지 않을까? 자, 이렇게 갈랐습니다. <laughs> 갈랐고 여기다가 이제 프랄린이, 아, 저기 있다. 프랄린으로 굳이 뭐 없으면 그냥 바짝 말리시면 돼요. 여러분들은. 여러분들은 그냥 요새 같은 때 진짜 중요한 게 자신 없다 하시면 그냥 분갈이 안 하시고 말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게 진짜 제일 이제 그게 맞다야. 음. 얘는 바짝 마른 흙에다가 해주거나 아니면은 더 말렸다 하거나 그게 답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좀 넣어놓고, 자, 그 다음에 <laughs> 요런 애들 보면 너무 정직하게 그냥 한 판이잖아요. <laughs> 너무 정직하게 그냥 한 판으로 딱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우, 너무 근데 예쁘죠? 멋있죠? 이 아가들 한번 식재를 해보도록 하는데, 얘는요 사이즈가 조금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? 어떤 화분에다 넣지? <laughs> 여기? 이 화분에? 이 화분에 이렇게? 그래, 이 화분에 넣어주자. 그냥 다 십이 포트에 일단 넣자. 자, 십이 포트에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흙이, 아니 뭐 뿌리가 다 정리가 돼가지고 그냥 해서 그냥 꽂아 놓으면 돼요. 자, 그냥 꽂기만 하면 되니까. 너무 작은가? 어, 그냥 꽂아 놓기만 하면 됩니다. 일단은 일단 꽂아서. 오, 제법. 야, 너 제법 잘 서 있다. 기특한데? 쌀로 쳐라. 예뻐지자. 응, 나 너, 너가 얼마만큼 예쁘는지 내가 아니까. 응.
혹시 쓰러질까봐 앞에 머리가 굉장히 무거운 아이들이라서 뒤에 이렇게 가드를 해 놓고요. 자, 그리고 뭐야 뭐야 여기에다가도 내년, 그러니까 올해지 벌써 올 한 언제까지? 사월 달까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삼월? 삼월 달까지 더 있어야 되나? 또 이렇게 봐서 자리를 잘 잡는지 계속 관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줄지 결정을 하면 되겠죠. 그냥 뻥 뽑아갖고 그대로 오면 돼요. 이거 뭐 뿌리를 정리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, 아, 좀 더 깊게, 깊게 넣어야 되겠다. 얘는 너무 흔들려갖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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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깊게, 깊게. 이렇게. 뭐 뿌리가 없이 온 애는 아니고요. 뿌리가 있어요. 뿌리가 있, 있는 아이들인데, 여기서 이제 뿌리 내리면 이 다음 분갈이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돼요? 그냥 이거 흙 그대로 갖고 가면 돼요. 이렇게 지금 이런 흙으로 제가 좋은 흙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갖고 가면 됩니다. 얘도 앞에도 가드를, 뒤에도 가드. 요거 했다가 나중에 딱 자리 잡으면 다 빼갖고 다시 오면 또 쓰고 또 쓰고 해갖고 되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쌀로 요것도 하나 뚝딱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요아가, 아, 요아가는 수형이 너무 예뻐서 얘랑 얘는 화분에 식재해줘야 될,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, 화분을 좀 챙겨갖고 올까요? 자, 하나는 이 해바라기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줄 건데요. 흙을 담고 이렇게. 자, 요거는 요 녀석 수형이 일단 수형도 수형이지만 애들이 묵은 애들인 것 같아요. 묵은 애들이어가지고 흙을 살짝 좀 보실보실 뽀개가지고 엉망진창이죠 테이블이. 네, 이렇게. 자, 여기다가 어우, 너무 예쁘네요. 자, 여기. 자, 흙이 다 떨어져서 이번에는 <laughs> 흙이 쓰다 보면 떨어져. <laughs> 이거는 제가 금다육하고 좀, 요거는 우리 원장님이 다, 이 용도가 다 다르다. 근데 제가 트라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트라이를 우리 구독자님한테 선물을 받았어요. 근데 트라이도 업그레이드 됐어요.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예전의 트라이랑은 좀 다릅니다. 이렇게. 제가 다육이들 이번에 분갈이 많이 하면서 야, 진짜 트라이에다 뿌리 내린 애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진짜 뿌리를 정말 잘 내리는구나. 이거는 처음에 잘 몰라요. 언제 아냐면 다음 분갈이 할 때 그 용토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, 뿌리가 어떻게 내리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음. 이렇게. 와, 수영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일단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마감토를, 아, 이것도 이제 다 썼네. 다 썼어. 색동, 석도 다 썼어. 없어 이제 이것도. 음. 저는 마사 마감이 제일 좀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육이는. 뭐 하월시아나 코노 그는 그 저곡도 마감이 제일 그냥 수월하다고 하잖아요. 무난하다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요. 살짝 이게 약간 좀 기능이 있는 거긴 해요. 이게 광합성을 도와준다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기능성 관리제이긴 한데 아주 살짝만 살짝만 여기다가 날이 지금 너무 좀 부담이 있어서 요렇게 화분에다가 요 녀석 하나는 분갈. 어머, 웬일이야? 너 왜 이래? 너, <laughs> 너 왜 다 막 흙을 뒤집어 쓰고 있어? 누가 그랬어? 응? 애기 기저귀 차고 있는 애기 같죠? 기저귀 벗자! 응. 귀여워! <laughs> 아, 기저귀 차고 있어요. 아, 요거 하면 다 하는 거네? 아우, 신난다. 저기 코랄 퍼플은 좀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되고, 자, 뿌리. 자, 요렇게 건강하죠? 자, 요 아가는 자, 요 달팽이 화분에다가 넣어줄 건데, 여기다 이렇게 탁, 어우, 예쁩니다. 사랑스러워요. 사랑스럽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음. 음. 뿌리를 좀 펼쳐서 어, 뭉쳐져 있지 않게.
한쪽으로 살짝 기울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야! 저기 지금 쌩얼이 지금, 지금은 저 쌩얼이 포인트라서 저 쌩얼을 살려야 됩니다. 나중에 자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쌩얼이 예쁘게 달려있는 게 지금은 중요하죠. 음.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. 자, 요거는 마감은 얘는 마사 마감을 해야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쌀로 완전 그냥 잔치 열렸네. 여기서 몇 개는 건지겠지. 응? 몇 개는 건지겠지. 자, 이렇게 쌀로들 분갈이 했어요. 정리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 쌀로 철화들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. 자, 풀분해. 풀분해. 생각보다 풀분해 많이 안 했어요. 저 풀분에다가 해가지고 키우려고 했었는데, 자, 요 아가들은 이제 목대가 이제 깨끗하게 정리가 될 거고, 얘는 이제 묵어갖고 이제 잎이 이렇게 떨어진 거고, 얘네들은 성장세가 아주 좋아서 나중에 이렇게 갈라가지고 이렇게 해도 돼요. 자, 철화들은 수형을 조금씩 이렇게 바꿔가면서 할 수 있고, 성장할수록 판이 커지고 또 이제 쌩얼이 터지면서 이제 갈라지는 이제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 살려서 하시면 좀 더 또 이제 또 재미있게 예쁘게 이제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 수형이 바로 철화들이죠. 자, 쌀로철화에 푹 빠져가지고 쌀로철화 어마어마하게 들었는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몇 개 안 되네요. 자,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. 다음 시간 다시 봬요. 안녕히 계십시오.